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엔터 종목 문의를 좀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엔터 종목 관련돼서 언급을 해드리려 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좀 어려운 가운데서도 가장 핵심적인 종목들이 있었죠. 그게 바로 추석 연휴 동안에 이 넷플릭스의 이 컨텐츠 중에 하나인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그런 컨텐츠가 이제 글로벌적으로 1위, 2위를 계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공전의 히트를 쳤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오징어게임 관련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을 했다. 근데 이 오징어 게임을 우리나라 쪽에서 이제 만들었잖아요. 결국에 이제 만들었는데 이게 결국에는 이제 우리나라 쪽 드라마를 제작을 하는 업체들에 대한 재평가를 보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이 오징어게임 관련된 부분의 이슈가 드라마 제작 쪽 그리고 뭐 특수효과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연관이 되면서 여기에 뭐 아시는 거와 같이 이제 위드 코로나 관련된 부분으로도 이 영화, 극장 뭐 이런 상영관들이 이제 속속들이 오픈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으로도 연결이 돼서 종목들이 좀 좋은 흐름을 보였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네 종목을 좀 볼 텐데요. 쇼박스는 뭐 아시는 거와 같이 아실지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이 오징어 게임을 만들었던 회사가 있습니다. 이 오징어 게임을 제작한 업체겠죠. 이 제작한 업체에 예전에 뭐 투자를 했다라는 <laughs> 얘기가 나오면서 이 오늘 이제 그러면 연계로 뭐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이지. 그래서 이 사이런 픽처스라고 하는 회사에 투자를 했대요, 예전에. 그래서 이 사이런 픽처스와 쇼박스가 연계가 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상승을 했고, 이 바른손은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이제 컨텐츠를 제작하는 쪽에 연계가 되다 보니까 상승을 한 모습인 것 같고, 에이스토리는 이제 지리산이라고 하는 대작 드라마가 조만간에 이제 오픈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기대감으로 역시나 움직인 모습이고, NEW도 이 넷플릭스 쪽에 이제 제작 관련돼서 계약을 맺었죠. 그리고 이 디즈니 플러스 쪽에서도 계약을 어느 정도의 이제 드라마나 영화 제작 관련된 부분의 제작을 이제 일임 받으면서 투자를 어떻게 보면 이제 드라마 제작하는 데에서 외주적인 투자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종목별로 봤을 때는 이 오징어게임 관련된 특수성이 엔터 전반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네 종목을 좀 볼 텐데, 뭐 쇼박스 먼저 보면 오늘 장 초반부터 일단 떠서 시작을 했죠. 이 사이런 픽처스에 예전에 이제 투자를 했었던 소식이 전해지면서 장 초반부터 좀 강세 흐름을 보인 모습인 것 같고, 참고로 그 버킷스튜디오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에 이제 이정재 씨가 소속되어 있는 소속 연예 기획사를 동사가 이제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그렇다라고 하면 역시 이제 이정재 씨가 오징어 게임의 주인공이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장 초반부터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얘가 이렇게 장 초반부터 상한가를 들어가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오징어 게임주가 뭐냐를 계속 시장에서 찾았던 거죠. 그래서 뭐 쇼박스라든지 뭐 다른 종목들로 이제 매기가 이제 싹 스며들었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드라마 제작, 영화 제작, 그리고 연예 기획 뭐 이런 쪽까지 이제 파급이 됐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쇼박스가 이제 오징어게임 그나마 이슈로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실렸고, 거래량은 외국인과 기타 법인에서 상당히 많이 매수를 했다. 뭐 주봉상 보시면 이제 새로운 추세 자체가 형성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추세가 그대로 좀 이어지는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5,000원만 계속 유지가 되면, 5,000원에서 5,100원 정도만 유지가 되면 1차적인 목표가는 한 5,500원에서 6,000원 정도는 달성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 구간대까지는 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1차적인 목표가는 이 가격대 목표가를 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 2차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뭐 6,000원 이상, 5,500원에서 6,000원이니까 2차적인 목표가는 7,000원 이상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갭을 메우는지에 대한 여부가 중요할 것 같다. 그래서 이 갭 메우는지를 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갭을 메우더라도 못해도 4,300원 정도는 유지해야 될 것 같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바른손입니다. 바른손도 역시나 장 초반에 일단 이 엔터주들에 대한 순환매가적인 흐름들이 싹 연결이 되다 보니까 바른손 E&A와 바른손 뭐 이런 이제 엔터 드라마 제작이나 뭐 엔터 쪽에 대한 집중을 하는 업체들에 대한 이슈가 좀 크고, 또 시가총액이 1,000억 미만이기 때문에요. 이런 이슈가 좀 돈다라고 하면 빠르게 좀 시세가 붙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죠. 그래서 뭐 일단 뭐 상승을 했는데 뭐 추가적인 상승은 아주 가열차게 이어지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오징어 게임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해서 다른 것도 <laughs> 아니고 뭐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적은 순이익적인 부분으로 2분기 때 뭐 실적이 turnaround 했기 때문에 못해도 올해 말까지 이익단까지 순이익이 좀 전환이 되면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이 차트적인 흐름으로 보면 못해도 가격적으로는 3,000원 정도를 유지를 해야 추이 자체가 좀 전환이 되겠다라고 기대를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3,000원 정도는 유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구간을 유지를 해주는지에 대한 여부가 중요하다. 여기가 유지가 되면 못해도 단기적인 목표가는 한 3,300원에서 200원 정도는 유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추세만 잘 만들어 놓는다라고 하면 4,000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추이가 그대로 이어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못하더라도 2,670원에서 한 680원 정도는 이탈이 되면 안 될 것 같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스토리. 에이스토리는 하반기에 이 지리산이라고 하는 이 컨텐츠가 이제 넷플릭스를 통해서 TVN에서 아마도 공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DP 뭐 탈영병 잡는 헌병 이야기도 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드라마 치고 넷플릭스에서 런칭을 했는데 반응이 좋았죠. 그리고 오징어게임 역시나 글로벌적으로 뭐 1, 2등을 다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리산도 은근히 좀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먼저 선반영이 되면서 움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차기작으로 지리산이 좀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긍정적인 흐름인 것 같고, TV에서는 방영이 되는데 넷플릭스를 통해서는 바로 방영이 되는지 아니면 좀 이따가 반영이 되는지 어찌됐든 뭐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는 무시를 못할 부분인 것 같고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보면 오늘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상승을 했다. 오늘 거래량이 실렸는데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뭐 다 샀습니다. 금융투자 여기에 외국인까지 매수를 했다라는 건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이 자체가 예전에 박스권을 보였었던 가격이 35,000원에서 한 5만원 정도의 흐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박스권 흐름을 다시 이제 안착을 했다라는 게 의미가 큰 부분인 것 같고, 그럼 이 구간의 중간적인 가격대가 거의 한 4만 2, 3천원대 정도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이 4만원을 유지를 해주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 네, 그리고 1차적으로 4만 2, 3천원 정도만 유지가 되면 뭐 다시 5만원 선까지 안착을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5만원을 안착을 하면 이번에는 좀 상당히 좀 좋은 한 7만원 이상까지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적도 완전 turnaround를 했고요. 그래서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NEW라고 하는 회사인데, NEW는 뭐 회사에 대해서 설명을 IR 최근에 했었기 때문에 자료를 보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지만, 어찌됐든 넷플릭스 쪽과 디즈니 플러스 쪽에 뭐 안정적으로 외주 제작을 할 수 있는 밑바탕을 마련해 놨다 라는 것과, 그리고 메타버스 쪽 관련된 뭐 사업도 진행을 하기 위해서 회사를 하나 인수를 했다. 뭐 그런 부분도 뭐 눈여겨본다라고 하면, 오늘 역시나 사모펀드 투신 외국인 매수를 했다. 뭐 연기금에서 매도를 하긴 했지만 매도한 부분을 다 소화를 하는 과정을 거쳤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11,000원을 안착을 한 흐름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는 한번 시세가 좀 붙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1차는 12,000원에서 13,000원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차는 15,000원 이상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근데 15,000원이면 지난번 고점입니다. 네, 지난번 고점이라는 부분을 감안을 해보면, 참고로 이제 위지윅 스튜디오와 그리고 덱스터가 이제 이 메타버스 쪽 관련돼서 특수효과 쪽에 연결이 되어 있는 회사들이잖아요. 근데 시총이 상당히 뭐 나름 나쁘진 않다. 덱스터도 그렇고 위지윅도 그렇고 근데 동사가 이제 그 위즈웍은 6천억이고요. 덱스터는 3,500억이고 동사는 좀 올라와서 3,100억이다. 근데 동사가 이제 그 메타버스 쪽 특수효과 쪽까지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를 인수를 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다른 다 뭐 덱스터나 어떻게 보면 위즈웍이 좀 부족한 컨텐츠에 대한 양도 동사가 부족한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재평가를 받는다라고 하면 거의 뭐 그 중간 정도 시가총액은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가격적인 매력이 아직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못해도 한 10,000원 정도, 10,500원, 10,400원 정도만 유지가 되면 추이는 그대로 우상향을 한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엔터주들에 대한 흐름이 괜찮다라는 거를 좀 감안하시면 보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이제 위드 코로나와 엮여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참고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